강사님, 저기 옥스퍼드 나오셨다고 하던데
네.
박수학과가 있어?
박수학과? 자, 저, 강사님, 옥스포드 여대라고 써 있는데 여대가 여대가 있나요?
옥스퍼드 여대는 어딨어요?
아니, 저기 수료를 받았는데 왜 여대라고 얘가 이렇게 썼을까? 아,
뭐 웃음 치료사 자격증이 있으신 거예요? 뭐 또 어떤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?
자격증이 있어요.
아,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요.
자, 여러분. 이렇게 막 생뚱맞은 질문하고 기분이 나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요? 웃으세요. 웃으면서
아말 여기 아말감으로 때우셨네. 아말 여기 아말감으로 때우셨네. 여기를.
<laughs> 아말감이요?
어.
아말감이요?
어, 그 옛날에 때우는 건데.
아, 예. 그거 옛날에 했어요. 그거.